제일 맏형으로서 말 안 듣는 동생.
말은 솔직히 다 안 듣는데 근데 애들이 다 말썽꾸러기여서 그렇지 귀여워요. 되게 순하고. 근데 에릭이 너무 까불까불해.
와,
까불이 까불이.
다음에 다시 더보이즈 딱 들어온 다음에 막내로 들어오고 싶다. 지금 맏형으로 들어오고 싶다.
당연히 막내인 것 같아요. 저도 에릭처럼 까불까불거리면서
형아 형아 이러고. 나는 맞출 때도
단 하루만 다른 멤버로 살아보고 싶은 멤버.
저는 진짜 에릭으로 한번 살아보세요.
저랑 살아보세요. 솔직해요.
다시 태어난다면 리더 and 막내. 하나 둘 셋 막내.
막내. 막내. 막내.
막내지. 막내. 아.
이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리더.
네가 막내인데 왜? 좋아요 막내.
여기 방해꾼 1위 도착했습니다. 박수! 방해꾼 2도 왔네요.
방해꾼이 아니라 도움을 줄 사람이죠.
오. 저는 동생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형들의 말을 잘 듣고 따라야 된단 말이죠. 형 먼저?
동생 먼저.
형이 솔선수범?
아니요, 동생 먼저 예의를 지켜야죠.
그러면은 형들의 권위에 따라서 동생 먼저 할게요.
선우가!
그래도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라면 끓여주는 거니까 최대한 성의 없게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대충 하세요. 너무 많나? 대충 하세요.
선우가 막내인데 좀 형들한테 막해요. 막내들한테 고통받고 있어. 맞아요.
숙소만 맞을까 좀 무섭긴 해요.
안구 치우실게요.
야, 침 다 튀겼어.
성수예요, 무슨.
야, 내 침은
왜 그래?
뭘 그렇게 드세요? 왜 혼자 먹어?
왜 혼자 먹어?
아니, 우리 한 입도 안 먹었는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선우야, 뉴형 전화번호 아직도 저장 안 했어요? 아니요, 그때 저장 한 번 더 안 한 거 들켰다가 호되게 혼나서 저장했습니다. TBZ 뉴형으로.
난 더보이즈 뉴형으로. 와 진짜 난 니은.
<laughs> 저는 뭐라 해놨어요?
너 에릭구.
에릭구.
마음에 드는데?
귀엽네.
선우는?
저장 안 했을걸?
김선우.
와 진짜 정확다.
아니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나가세요.
아싸! 아니 형한테 하는 행동 봐요 이게. 맞아요, 아니에요.
솔직히 뒤에서 제일 뒤에서
막내 교육 안 시켜요?
머리카락 그려고?
아니, 제일 뒤에서 가장 형들 생각하면 누구예요? 막내 중에.
에릭이요. 인정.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우 생일이었어?
예.
와.
자기 쓴 거 다 썼으면서.
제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직. 선우야, 너가 노래 불러줘.
예, 여러분 오늘은 저희 탄생일입니다.
와, 큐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큐야 태어나줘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큐야 소원을 말해주세요.
네.
이거 케이크 그거 한 거예요. 이 선우라서 여기 몰티저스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선우의 빨간 머리를 상징하는 딸기와 그 다음에 여기 4월의 태양 보이시죠? 저희가 며칠 전에 선우 몰래카메라 했잖아요. 선우 엄청 울었잖아요. 그래서 선우한테 미안한 마음에 선물 하나 더 사왔어요.
뉴 형이 선물해준 옷. 형 게맛살 좋아해요?
네, 좋아하죠.
선우 게맛살 좋아해요?
저 엄청 좋아하죠. 무슨 맛이에요 이거?
모르겠어, 먹어볼래? 이게 쿠키, 바닐라, 초코.
커피 맛이 나는데? 이거 커피콩이잖아요 형.
진짜?
아닌데?
응.
잘 모르겠으니까 한 번 더 먹어봐야 돼. <laughs> 한번 저한테 문제를 내주세요. 제발 저 오늘 제 파트너가 돼주시면 안 돼요?
18 곱하기 17.
정답 306.
정답은 306.
17 곱하기 18은?
306.
정답. 너 배우고 왔지? 17 곱하기 18.
좀 많이 했어요.
와, 뭐야.
아, 근데 이거 많이 해서 어쩔 수 없이 계산이 빨리 됐어.
오늘 선우가 오늘 만나자마자 자기 뭐 곱하기 새로운 방법 배웠다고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전 진짜 수학에 숫자도 몰랐던 애인데 발이라도 뗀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요.
근데 이렇게 행복해하는 선우 보니까 저도 참 행복하네요.
또 비타민. 그리고 저 좀 졸려요.
갑자기? 자, 여기서.
갑자기?
노사.
우리 막둥이.
네! 그럼 지지.
나를 따르라! 내가 더보이즈의 막내다!
웃어.
아, 청소하라고, 청소.
청소 끝났어요. 다 했어요,
청소하라고, 청소. 진짜. 진짜.
손이 달처럼 자주 붓는 것이 고민이라고 했다.
형 때려?
나는 바람에 떠는 우리 집 철 적었다. 후로 아무것도 적히지 않는 종이에.
솔직히 동생들 중 에릭이 가장 좋다.
잠깐,
그냥 내 이러면 되거든.
자.
저는
이 그림의 에릭. 주현이 형 아니야?
싫어하는데요?
싫어하는 거 같은데?
아니.
너무해. 너무해. 싫어할 만했다.
자, 알았어요. 가세요. 맞았어요.
뭐 가요, 형이 어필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형 싫어하는데요?
좋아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주현이 형은 제 거니까 이게 탐내지 마세요. 형은 내 거야.
이주연 너 나와.
우리 주현이 형 에릭이 사랑큐?
사랑큐? 형 귀엽큐?
에릭이도 귀엽큐?
안 귀엽큐.
들고 먹어도 돼요. 알았어, 에릭 기다려.
그럼 우리 에릭과 함께 수능 보는 모든 분들
대박 나세요!
수능 에릭
대박! 대박!
선우가 안 사줬어요, 도시락. 대신에 이제 창민이 형이랑 케빈 형이 해줬어요.
오늘 수능 밥 잘 먹었어요.
이거 되게 귀여운데? 에릭이 잘 쓸 것 같아.
이제 살 걸 다 샀어요. 가볼까요?
돌아가면 됩니다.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에릭한테 안 들키고 에릭을 더 힘들게 만들면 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릭이 생일 축하합니다.
더보이즈 메인 비주얼, 더보이즈 메인 보컬, 더보이즈 메인 래퍼, 더보이즈 메인 댄서 누구?
아이스크림 사와, 아이스크림!
근데 그냥 싫어하시네요.
갑시다. 어떻게 하냐 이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와, 아이스크림!
에릭이 소원을 말해봐. 병재야, 뭐 갖고 싶어?
저요?
얘기해봐.
하고 싶은 거 말해봐.
말해봐.
형들 마음!
아니, 그거는 이미 이미 옛날에 제가 이미 얻었고 갖고 싶으면 좀만 생각해 볼게요.
알았어.
형이 지금 아끼는 게 뭐예요?
아끼는 거?
나 그렇죠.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봐?
형은 이미 나를 가졌잖아요.
에릭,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하고 선물은 준비돼 있는데 좀 이따가 그거는 줄 거고.
아, 진짜요?
어디 가요? 샐러드 먹으러 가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데.
<laughs> 내 것도 부탁해요. 오케이. 아이스크림 사줬어요, 코비 형.
확실히 강아지나 더보이즈나 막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죠, 에릭 씨?
네, 맞죠.
좋아한다, 좋아한다.
제일 귀엽죠.
영훈이 정말 멋지고 순수하고 매력있고 목소리도 좋은 친구니까 앞으로 많이 우리 영훈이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큐 잘 지켜봐 주세요. 바보 멍청이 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제 동생 학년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피자 안 먹어요? 저희는 갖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갖다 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자리 감사합니다.
오!
야, 내 거 어떡해.
그냥 소금이야, 저거.
진짜 소금이야, 그냥. 아, 형, 하나 먹어봐. 진짜
깜짝 놀랐어요. 형 먹어봐요.
장난 아니야.
소금탕. 그냥 소금이에요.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이거 진짜 소금탕이야.
영훈이가 룰이라는 걸 했어요. 룰이라는 거. 맛있네. 맛있다.
일어나서 준비해.
다녀와. 빨리 갔다 와.
같이 나눠 먹어. 고마워요. 뭐가 제일 맛있어, 얘들아?
오리고기. 미역국. 미역국. 술밖에 없다. 미역국.
미역국. 미역국. 미역국.
미역.
미역국 냄새.
어때요? 6년 만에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어서 다시 더 신기해요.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거 말 안 해주셔도 되는데.
Happy birthday 오늘만은 너의 특별한 날.
우리 어떻게 키우려고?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이거 너무 많아지는데? 일로 와봐. 일단 분류를 해놓자. 우리가 장본 거를 필요한 거랑 지금 장본 그냥 우리 쓸데없는 과자 같은 거 다 여기 넣어.
필요한 거? 게 아니라 너무 같다, 얘들아.
아니야, 근데 이게 양이 많은 게 아니야. 참기름 그런 거 다 샀어? 학년아, 너는 부대찌개에 필요한 거 정확히 다 샀어?
먼저 불을 달궈놓지 그냥.
<laughs> 구호를 대세요. 구호. 구호. <laughs> 역시 막내지. 오픈.
뭐 하고 있었어요? 무슨 얘기 하고 있었어요?
아, 아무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제가 방해했죠?
아, 오붓한 시간에 방해하고 있었죠.
어쩔 수 없죠. 영훈이 형은 제 거니까요.
사실 1차로 예쁘다.
선우 천사.
자, 이렇게 들어가면 당황스럽죠? <laughs> 자, 이제 다음 팀 데리고 오세요.
아, 잠깐만.
이제 가시고 다음 팀 데려오세요.
나 이모티콘 하나만
야, 한 팀씩 이렇게 또 오라 그러자.
이모티콘 하나만 더 해줘. 그럼.
아니다, 이거 재밌겠다.
예쁜 걸로.
자, 이제 다음 팀 데리고 오세요.
바이.
바이바이. 다음 팀 이제 누구든 아무나 데리고 오세요.
안녕.
자, 게스트 아무나 데려오세요. 계속 눌러.
그냥 갔다 온 사이 저 여기는 좀
몇 개? 그럼 너희가 많이 사나? 아니, 요즘 이거에 한 열 몇 개 사나?
형 화장실 갔다 20개 정도 사지.
10캔.
아, 진짜 엄카가 아니라 빵카가 빵원이까지.
안 돼요.
영혼을 불태워.
안 돼, 더 찍어야 돼.
아야.
시작했잖아.
종아리 터져.
지금 빨리 지금 찍어야 돼요, 형. 사람. 아. 아니, 형.
야, 너 나 그만 부려먹으라고.
형이 시작했잖아요.
큐컷만 찍어주다 끝났네. 지금 500장 찍어줘. 진짜 계속.
형, 계속 찍어줘, 찍어줘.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조심해야 돼. 너네 이게
안 추워?
그만, 그만. 자, 패딩 입어. 감 걸려.
맞아, 패딩 입어, 빨리.
주머니에 손 넣어, 빨리.
축하합니다. 더보이즈 됐습니다. 네, 안아주셔도 됩니다. 축하해 주셔도 되고요. 네.
참 치킨 먹기 딱 좋은 날씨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잘생기고 너무 귀여워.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맞아요?
리더 몰래 뽀뽀하기!
아, 나 뭐 하는 거야? 나.
저 2등, 저 2등, 저 2등.
아슴.